샬롬, 크리스천 결혼관학교 3기 6월 주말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올해부터 크리스천 결혼관학교 주말반은 하프데이 커뮤니티라는 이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6월 하프데이 커뮤니티 오프라인 모임 일자는 6월 1일, 8일, 15일, 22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4번 모이고요. 줌 gathering 교육 날짜는 6월 4일, 11일, 18일 매주 화요일 오후 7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줌으로 진행합니다. 첫 모임 장소는 신촌이고 구체적인 장소는 선발되신 분들에게만 공지해드리겠습니다. 선발 인원은 남자 5명, 여자 5명, 총 10명입니다. 신청 기간은 5월 16일부터 5월 30일까지 2주간 신청을 받고요. 선발자 발표는 5월 31일 오전 9시에 있습니다. 커뮤니티 오프라인 회비는 2만원씩 4주 8만원, 이데닉 gathering이죠. 줌교육 회비는 1만원씩 3주 3만원입니다. 커뮤니티와 줌교육 회비는 각각 모임 전날까지 입금하시면 되고 당연히 11만원 한 번에 송금하셔도 됩니다. 실시간으로 듣기 어려우신 분들은 녹화 영상을 보셔도 되지만 대신 강의 요약 레포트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분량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강의 중간에 LCS 과제가 있습니다. 화요일 이데닉 gathering 줌 교육 시간에 LCS 과제를 드리고요. 토요일에 LCS에 대한 자신의 의견과 성경적 근거를 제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라이프스토리와 LCS 그리고 각종 레크레이션 프로그램 그리고 마지막 날 마지막 시간 하트 시그널을 진행하게 됩니다. 모든 순서는 참가자분들께서 정해진 예산 안에서 토의로 정하시게 됩니다. 자, 5월 하프데이 커뮤니티와 캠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는데 아시겠지만 선발 인원이 워낙 소규모로 뽑다 보니까 지원자 대부분이 선발되지 못하셨는데요. 선발되지 못하신 분들도 아쉬우시겠지만 저 역시 좀 아쉬운 면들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풀려면 출제자의 의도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럼 이 선발 과정에서 가장 우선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이른바 제가 선발하는 그 선발 팁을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 5월 하프데이 커뮤니티도 그렇고 이데닉 캠프 선발 과정에서도 그렇고 제가 공통적으로 느낀 점이 뭐냐 하면 간증이 약간 조금 부실하다? 좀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물론 굉장히 잘 써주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좀 부실하다는 느낌의 간증도 받은 게 사실입니다. 물론 제가 여러분들에게 신청 기간을 워낙 짧게 드리다 보니까 급한 마음에 그렇게 써서 제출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뭐 아시겠지만 제가 선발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간증이에요. 간증. 제가 지금 이 이데닉 시즌 커뮤니티 말고도 1대1 소개팅도 항시 운영하고 있잖아요. 제가 거기에 다른 정보는 상대방에게 전혀 공개하지 않죠. 심지어 이름조차도 공개하지 않고 닉네임으로 만나잖아요. 근데 제가 딱 하나 공개하는 정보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간증이잖아요. 간증. 여러분, 간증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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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예요. 저희 이 이데닉 커뮤니티 안에서는 그래요. 물론 캠프는 이제 지역도 많이 보고 3명씩밖에 안 뽑기 때문에 연령대도 진짜 고려를 많이 합니다. 근데 아무리 연령대가 딱 맞고 지역이 딱 고려한 지역이라 하더라도 간증이 부실하잖아요. 그럼 절대 뽑지 못합니다. 제가 이미 간증에 대해서는 어떻게 나눠야 하는지 그 간증의 정석이라는 영상을 통해서 아주 세세하게 다 다뤄드렸어요. 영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이전의 나의 삶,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 과정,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의 나의 삶, 이거를 신학적으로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자신의 삶에서 일어난 구원의 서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내용이 간증에 녹아있지 않으면 제가 여러분들을 어떻게 뽑을 수 있겠어요? 물론 다들 너무 훌륭하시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 선발할 때 무슨 뭐 여러분들 연봉을 생각하겠어요? 뭐 외모를 생각하겠어요? 뭐 학벌을 생각하겠어요? 뭘 생각하겠어요? 제가 그런 거 묻지도 않잖아요, 여러분들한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때 여러분이 얼마나 존귀한 자들인지, 그걸 무엇으로 제가 여러분들의 존귀함을 발견할 수 있겠어요? 간증이 유일한 거예요. 반대로 말씀드리면 제가 선발하신 분들은 여러모로 부족한 부분들이 뭐 많겠죠. 그렇다 할지라도 제가 보기에 존귀해 보이는 면모들이 그분들의 간증 속에 적어도 하나는 있었기 때문에 선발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서로가 만남의 자리에서 발견하는 분들끼리 매칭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나서 교제하는 것도 라이프 스토리를 나누는 거예요. 자, 라이프 스토리가 뭐예요? 간증이에요. 그쵸, 간증. 첫 주차를 뺀 나머지 3주간 거의 내내 말하고 들을 내용들이 다 서로의 간증입니다. 라이프 스토리예요. 그렇다면 제가 이걸 얼마나 중요하게 여길지 아실 거예요. 구글 폼에 보시면 간증을 제일 마지막 질문으로 넣어놨잖아요. 여러분, 출제자의 의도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 저는 사도 바울이 말한 이 나의 복음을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기독교의 그 구원론의 핵심은 여러분 죄사함입니다. 죄사함은 기독교 신앙의 꽃이에요. 죄사함에 대한 내용이 없는 간증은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이 어떤 선교단체에서 어떤 훈련을 받았고 어디서 무슨 신학을 했고, 물론 이런 것들도 간단히 나누실 필요가 있겠지만 가장 핵심은 거듭났느냐는 겁니다. 회심 준비, 소명, 회심, 중생, 칭의, 성화, 이런 것이 자신의 삶에 일어났느냐, 일어났다면 어떻게 일어났느냐, 그 스토리를 나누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신학해봤자, 바른 지식을 가져봤자 회심이 없고 중생이 없잖아요. 그러면 그 바른 지식으로 다른 크리스천들 넘어뜨리는 일에 집중하는 반그리스도인들도 많습니다. 아시잖아요. 여러분, 간증은 자기 자랑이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의 죄인됨을 깊이 인정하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자신의 존재를 주님 앞에 인정할 때 자신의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리고 회심하고 거듭난 그 체험을 통해 나는 죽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것이 간증입니다. 나를 드러내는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을 드러내는 시간이 간증이에요. 물론 여러분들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를 저한테 드러내실 필요는 없죠. 자기 자신의 전적 타락을 인정하게 되는 그런 모종의 계기가 있었음과 이를 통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깊이 인정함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온전한 겸손, 그 나라는 존재에서는 아무런 소망을 찾을 수 없음을 인정하게 되는 그런 스토리, 그것이 여러분들의 간증에 녹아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거듭난 사람이라면 자기 자신의 일생일대 가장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다준 그 사건을 간증에 안 쓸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여러분들이 자신이 얼마나 건강한 공동체에서 신앙을 했고 이단과는 전혀 결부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요, 이단을 분별하는 방법을 그런 타이틀이나 어떤 라이센스에 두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그 신앙의 출신, 근본이 어디 있느냐를 통해서 그 신앙을 증명하려고 하겠지만, 그리고 물론 그것도 필요하긴 하지만 아무리 저와 동일한 신학적 노선을 걷는 그런 개혁주의 신학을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전 그 사람이 그걸 공부하고 아는 지식이 있다는 것만으로 거듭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 출신으로, 그런 지식으로 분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런 교리 공부 전혀 받지 못하신 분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이미 다 이런 영적 체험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소명, 중생, 회심, 믿음, 칭의, 양자, 성화, 견인, 영화 이런 단어들의 의미 모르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도 이미 삶에서는 다 체험한 거예요. 그래서 공부하면서 나중에 알아요. 아, 내가 그때 체험한 게 회심이었구나. 아, 지금 내 삶에 일어나고 있는 이런 변화를 아, 성화와 견인이라고 표현하는 거구나. 그래서 제가 메시지에도 되도록 신학적 용어 사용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신학적 용어 안 쓰셔도 되고 공부 안 하셔도 되고 몰라도 돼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자기가 어느 교단에 속해 있는지조차 몰라요. 근데 이런 신학적 용어 어떻게 이해하겠어요? 그렇게 성경에 나오지도 않은 그런 단어, 지식적인 거 몰라도 돼요. 죄사함의 지식이 아니라 죄사함의 체험을 나누셔야 됩니다. 각자에게 나타나는 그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정말 거듭난 자라면 이런 구원의 서정의 영적 체험이 없을 수가 없어요. 자신의 삶 가운데 일어난 가장 획기적인 영적 변화, 가장 획기적인 영적 사건, 그게 죄사함의 체험 아니에요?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어요? 그걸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했던 그 제 간증 영상도 링크 해드릴 테니까 예시로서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 간증 제가 가이드 해드린 대로 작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간증 가이드 영상도 링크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영적 체험이 없다 그러면은 아, 내가 아직 결혼할 단계는 아닌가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 보시는 그런 계기가 되어도 좋겠다고 봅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지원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면서 아, 이렇게 캠프를 1년에 한 번씩만 하게 되면 기회가 너무 없겠다는 생각이 때문에 올해 한 번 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10월 3일부터 5일쯤에 한 번 더 하려고 합니다. 10월에 있을 캠프에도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하프데이든 뭐 캠프든 제가 앞으로는 신청 기간을 한 2, 3주 정도 이렇게 좀 여유 있게 받을 테니까 간증 제발 좀 잘 써주시고요. 지원서에 이렇게 매번 신청을 하시는 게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그래도 매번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그 사이에 업데이트되는 정보들도 있을 수 있고 어떤 분은 저번에는 지원했지만 이번에는 지원하실 생각이 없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시즌마다 매번 지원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느 프로그램에서도 선발되지 않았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1대1 소개팅 프로그램이 또 있잖아요. 그리고 1대1 소개팅은 매번 신청서 안 주셔도 됩니다. 한번 등록해 놓으면 본인이 기록을 변경 요청하시기 전까지 기록이 유효합니다. 자, 그럼 6월 하프데이 커뮤니티에서 만나요. 샬롬.